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상담 원하시나요? 네.
반장님, 요 자세 좀 봐주세요.
11. 끝까지 느끼십시오. 12. 같이 합니다. 내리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 끝까지 숨을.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24시 헬스클럽에서 이미란 역의 정은지입니다. 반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준영입니다.
대뜸 줌 땡기는 것도 정말.
저기요. 보나마나 또 눈 아니면 코를 땡겼겠죠?
와, 정확해.
다 압니다. 또 이제 또 줌 가지고 장난치시고. 강솔 씨는
네. 자, 다시. 마가 너무 많이 떠요.
제가 강솔 씨 오랜만에 봐서 지금 제가 좀 약간 낯가리는데
낯가려요?
또 낯가려요?
강솔 씨는 오랜만에 봤지만 혜인 씨는 저희가 또 한번 봤었죠?
그죠, 그죠.
아무튼 혜인 씨는 되게 대단한 친구예요. 혜인 씨가 강솔 씨를 해주셔서 참 너무 감사하네요.
맞아요. 난 이 작품에서 진짜 큰 수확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이거 다 담아주세요.
저는 혜인 씨를 강솔도 만나서 좋지만 혜인 씨를 알게 돼서 너무 좋은 현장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어디 카메라죠?
이게 혜인이 회사 카메라.
아, 빌리언스 카메라도 잠깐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제가 지금 짐이 있어서 이런 이 산파전은 어디서도 못 보는 겁니다.
이거 그거 알지?
저희 같은 건물 쓰는데 이래도 되는 겁니까?
무한도전 꼬리 잡기 뭔지 아시죠?
저희 동맹 하시죠?
아니, 죄송한데 저희는 같은 동네 사람이라서.
같은 동네요?
네, 같은 동네에 먼저 치거든요.
외로워 보이시네요. 그래서 질문해 주세요. 한 명씩 질문하시죠. 막내 먼저.
소리가 가장 어울리는 색깔은?
파란색.
오케이.
검은색.
아, 진짜 별로.
네, 무더운 여름날 시작해서 이제 해가 바뀌고 이렇게 추운 날이 될 때까지 24시 헬스클럽을 촬영을 했는데요. 저는 오히려 좋았던 것 같아요. 오랫동안 촬영을 하면서 현장에서 선배님들 보면서 배운 게 너무너무 많았거든요. 소리로 근 한 6개월간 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소리 대사 중에 있는 그대로 사랑받을 자신이 없다고 하는 대사가 있는데 결국에는 소리도 용기를 얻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저도 많이 소리를 보면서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있는 그대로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드라마를 보시면서. 그동안 24시 헬스클럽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